이제 가면 언제 오나 워, 워. 들리십니까 다들?
흥민이 방송 가서 투표하시면 돼요.
다들 들리세요?
수고했어요.
다 들리십니까?
들려요.
오케이, 들리시죠? 우리 긍차님 귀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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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들려요.
지금 다시 한번 목록을 알려드릴게요. 외계인 시체 치우기, 굶지마 이 년 살아남기.
고생하셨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스케이프 투 켠왕입니다.
응.
그리고 네 번째는 큐브 게임 켠왕. 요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시청자분들의 투표로 인해서 정하고 그리고 이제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날짜는 따로 제가 또 공지 올리고 팀원들한테 다시 알려드리고 공지사항 남기도록 할게요. 각자 방송국에 날짜가 정해지면 게임 정해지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팀도 각자 소감 한 말씀 <laughs> 소감 말씀씩 하시죠.
네.
네.
네, 소감 말씀씩 하시죠. 일단은 그러면은 어 어떤 잠깐만 소감 전에 어떤 게임이 나은 것 같아요? 이 네 가지 중에
어, 이스케이프?
근데 저 다 모르는 게임이라.
이스케이프, 몰라요. 저도 다 안 해봤는데, 이스케이프가 그나마 낫지 않나.
이스케이프 이스케이프 투 같은 경우에는 감옥 탈출 게임이고 이거 상당한 난이도를 자랑하는 게임이야. 이 게임 네 개 중에서는 아마 이게 가장 어려울 수도 있어. 이게 가장 어려울 수도 있고.
근데 진짜 외람된 말이지만
어.
아, 그래요?
이쯤에서 여러분들이 못 믿을 수 있겠지만 제가 또 청소게임 고인물입니다.
네. 네네네.
<laughs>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저 한번 믿어보시고.
흑, 흙탕물 아니에요? 예?
다시는 안 속습니다.
<laughs> 고인. 뭐 다 고인 계시겠어요?
다시는 속지 않아요.
자, 무튼 이거는 뭐 시청자분들의 의견에 맡기는 거니까 뭐 각자 일단 준비해 주시고 뭐, 뭐 어떻습니까? <laughs> 소감 다들 이제 뭐 지치셨겠지만 멘탈이 사, 바사삭이시겠지만 아!
안 싸웠지만 잘 졌다!
<laughs> 자, 해솔이 안 써, 안 썼지만 잘 졌고 예나는
오케이!
<laughs> 아, 어떡해.
너무 아쉽냐 예나야?
아, 너무 아쉬워요. 계속 아쉽게 져가지고.
너무 아쉬워.
아.
아, 아니야, 고생했다.
아, 아깝다.
우리 우리 겜잘비 찌렁이 형님은요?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안녕하세요, 김필패입니다. 삼 전 전패. 여러분들을 위해서 세 번 연속 지는 정말 얼굴 들 수 없을 거예요.
야야.
정말 한 번만 더 믿어보신다면
야야.
네.
청소게임 하드캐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야.
자, 일단은 버...
진짜 믿어주세요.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들 진짜 너무 수고 많으셨고, 자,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었어요.
야야.
요거 일단 게임 요 디스코드에 적어 드릴 테니까 각자 한번 확인만 해보시고요.
네.
만약에 정해지면은 제가 또 다시 개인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쪽지나 뭐 카톡이나 이런 걸로.
아, 흥민이가 진짜 너무 고생했어 진짜.
네. 아, 아닙니다.
어, 한 번
진짜
오빠 진짜 너무 수고
더 하면 어쩔 수
아,
많았어요, 다들.
없었는데.
다른 팀에 비해서 다른 팀에 비해서
예나, 해솔도 너무 고생했어요.
네, 너무
팀장이 예,
고생하셨어요, 다들.
아깝네요.
근데 그거 투표 어디 가서 하는 건가요?
팀장이 투표는 제 방송국에 공지 어 올리면은 나머지 다른 방송 시청자분들도 올려 올라와가지고
흥민이 오빠 방송국.
언제쯤 올릴 거야, 공지?
어 지금 바로 올릴 거예요. 예, 지금 바로 올릴 거예요.
오늘 올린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언제, 언제까지 된 걸로 찾는 거예요?
내일 낮 열두 시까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일 낮 열두 시.
아, 오케이.
내일 열두 시까지예요.
그러면 저희 언제 하나요, 켜낭?
그거를 이제 우리가 내가 정해지면은
그걸 정해야 될 것 같은데.
날짜 정해서 하는 거 아니야?
게임 정해지면은 이제 어
게임 정해지고.
정해지면, 게임 정해지면 우리가 스케줄 맞춰보면 되니까.
그쵸. 각자 뭐 네, 뭐 혹시나 뭐 사정 있으면은 다들 말씀해 주시고 미리 공지를 지금 적도록 하겠습니다.
뭐 좀 재밌는 거 했으면 좋겠다.
야야.
공지를 일단 지금 적고
야야. 어, 멸망전 끝나고 하려나?
뭐 이거 그거 같은
멸망전 끝나고
그럴
경우는
할까요?
수도 있겠다. 근데 멸망전 저, 저밖에 안 나잖, 안 나가잖아요.
어
어.
잠깐만 어 너 그 멸망전 스케줄
그러니까 근데 이게 게임이 뭔지 알아야 투표를 하니까
어 미리 얘기를 해줘. 그거 예나야.
네.
오케이 잠깐만.
냉.
어떤 게 할만할지 잘 모르겠네.
그냥 뭐 다 모르는 게임이라 가지고.
뭐가 재밌을까?
음
시청자분들 보는 게 재밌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일단 재밌는 게임으로.
재미는 외계인 시체 치우기도 꽤 재밌어. 외계인 시체 치우기 우리가 고통스러운 거니까 이걸 보는 것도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뭐 눈물을 외치는 거죠?
보는 사람은 재밌지.
큐브 게임은
이스케이프나 외계인 시체 키우기?
큐브 게임이 아마 가장 빨리 끝날 것 같긴 해. 큐브 게임이.
나 잘 모르겠어. 오늘까진 아니고. 오늘 하는 건 아니고.
근데 뭐 시청자분들이 뽑아주는 거니까 아마 제일 고통스러운 거 시청자분들이 알아서 잘 뽑을 것 같아.
켜낭이라서 노방종. 오빠 그 노방종 노 노잠 노방종 방송인가요?
아니 너무 길어지면은 잠방은 포함해야지. 어쩔 수 없이 우리도 사람이니까 안드로이드가 아니니까 너무 길어지면 포함하고.
음.
근데 단체 잠방이 안 돼.
아,
<laughs> 만약에 만약에 이거 우리 열두 시간 했는데 못 깼다. 어? 열두 시간 했는데 못 깼어.
네.
근데 이제 잠을 자야 되잖아.
야야. 방송을 끄면 안 되나요, 그러면?
그치. 방송을 끄면 안 돼.
방송은 끄면 안 돼. 피고
이게 켜낭 자체가 방송을 끄면 안 돼.
아, 그러면 아무것도 못 하겠네요.
어.
깰 때까지 컴퓨터로?
단체 단체 잠방 뭐야 씨.
그, 그치.
어?
그래.
아 미친.
어, 맞아. 아니면 그렇게 해도 돼.
안 되는데?
하.
어떻게?
그렇게 해도 돼. 이게 이제 방송이 꺼지지 않는 선에서 뭐 다른 거 <laughs> 잠깐 좀 약간 좀 개인 정비 시간을 좀 가지고 싶다 하면은 다 같이 한 뭐 한 시간 뭐 두 시간 이렇게 흩어졌다가 다시 모이면 돼.
아 힘들다.
방송만 안 꺼지면 되거든.
아. 온라인 합숙 씨.
아,
어, 거의 그런 느낌이야.
같은 시간에 밥 먹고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씻어야 돼.
어, 어 맞아. 그런 거이기 때문에
그냥 합숙으로 하자, 우리 다 같이 만나서.
오케이.
그래도 되는데 일단 <laughs> 자, 아,
네? 합숙이요? 합숙. 언니 그 제주도 사는데 그 제주도 비행기표 좀.
저 제주도, 저
제주도
제주도 사는데 제주도 비행기표 좀.
제주도인데. 저.
아, 저희도 이효리 집 앞에서 합숙하면 되지.
뭐 그래도 되고 일단은 뭐 공지사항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지 지금 남길게요.
오케이.
음, 요거 우리 팀도 다 의견 여기 댓글 달아주세요.
오케이.
그게 적극 반영될 수도 있어요.
네, 저도, 네, 저도 한 개 한번
뭐가 좋을지 몰라가지고.
네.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네, 찾아보고 한번 담게 달, 달, 담기겠습니다.
시체 치우기.
오케이, 하긴.
오케이. 굶지마 인형.
하긴요. 그 흥민님 방송국이요.
그러면은 뭐 일단
흥민님 방송.
어, 내, 내 방송국에 일단 올리고 여기 정해지는 거.
근데 투표하는 거 있어, 그거?
응?
방송국에 투표하는 거?
방송국에 투표하는 게 있냐고? 내가 계산 때려야 되지 않을까? 어, 잠깐만.
투표 기능이.
생각해보니까 이거 내가 내가 이거 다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우, 힘들겠다.
공지에 투표기는 없잖아, 맞지?
와, 이거 긴도가 좀 어.
아, 오빠 이렇게 해. 오빠 이렇게 하면 되잖아. 오빠가 댓글에다가 저걸 하나씩 네, 네 개 댓글을 그거 해. 저거.
어, 어. 아, 그러네.
따봉, 일 번 그리고 따봉 따봉 하면 되잖아.
어. 어, 똑똑하다. 잉. 좋았다. 역시 브레인. 자, 잠깐만.
그럼 뭐해? <laughs>
돈스타브 됐고요. 이거 살아남기. 이 중에 시청자분들께서 보고 싶은 벌칙 게임 댓글
괜찮아요! 우리 괜찮아!
아, 죄송합니다, 니.
적어 놓을 테니 up!
찌릉씨!
미미미미미미.
찌릉씨!
아, 어, 난 잘했어.
뭐야?
어, 어?
김필패씨! 화이팅!
이 중에
화이팅! 화이팅!
필패.
우린 할 수 있어요. 울지 말고 말씀하세요.
<clears throat> 그럼 중복도 된다는 소리네.
놓을 테니 up 버튼 투표입니다.
음, 뭐가 나을까?
가장 많은 up을 받은 게임을
외계인 숫자 채우기나 이스케이프가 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뭐가 좋은지를 몰라가지고, 그쵸?
벌칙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도 잘 몰라.
게임
예, 꼴찌릉입니다.
어
꼴찌릉. 예, 다들 어서 오세요.
내일 어 댓글 못 달게 할 수 있지 않나 이거 맞지?
댓글을 더 못 달게 할 수가 있나? 음.
댓글 작성을 허용하면 근데 내가 댓글 못 달지 않아 그러면은 댓글 작성 못 달면은
댓글 못 달게 할 수 있어.
댓글 써놓고 못 달게 하면 되지 않나요?
오빠는 할 수 있지 않아? 오빠 그거 복사해놔봐.
아 수정해서 오케이 잠깐만.
혹시 모르니까 복사라도 해놔. 어, 복사해놔. 괜히 혹시.
내일 낮 열두 시까지 투표 받고 어 결정된 걸로 벌칙 날짜 정해서 추후 공지 새로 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중복되든 안 되든 상관없어, 그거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응원.
굶지마 걸리면 망한다고? 왜?
굶지마 이 년이 살아. 나 이거 안 해봤는데 이 게임.
내가 굶지마를 내가 좀 해봤는데,
우리가 여기서 좀 얘기를 해줘야 형님들이 그런 거 하지
어.
내가 해봤는데, 굶지마는 이 년 사는 거면 우리가 실제 이 년 사는 거랑 비슷하게 갈 수도 있어.
않을까? 네.
진짜요? 진짜요?
<laughs> 다들 안 해봤지? 아, 잘하면 근데 뭐 잘 버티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 진짜
저 이제 막 방송 시작했는데 망하는 거.
이, 이거 이, 인형 컨텐츠인가요?
굶지만데 굶어서 죽을 거야.
인형
잠깐만.
저 이제 방송 일 주년인데 이거
컨텐츠인가요? 저도 아직 일 주년 안 됐는데 이제
이 주년을 돈스타브와 함께 보내야 하나요?
야, 미리 축하할게. 삼 주년 축하한다.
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저도 아직 일, 저 일 년도 안 됐는데 저도 이제 베스트 비제이 땄는데
방송 삼 주년 축하해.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이거 근데 굶지마가 그게 고수, 그러니까 좀 잘해야 되는 사람이 꼭 무조건 있어야 될걸요?
근데 굶지만 아무도 살, 아무도 죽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아까. 근데 저건 진짜 언니들 진짜 저거는 제발 저것만은.
한 명도 죽으면 안 돼.
아니 벌써 굶지마 이 두 개 따봉 버튼 눌린 거 실화야?
외계인 시체 치우기랑 그
잠깐만, 이거 댓글 작성 막아놨는데 이거 한번 체크만 좀 해주실래요? 요거 가가지고
그 오빠 굶지마 벌써 여섯 개인데요?
잠깐 가서 그거 좀 되나? 댓글 써주는 업은 눌러줘?
댓글, 댓글 안 되는데?
확인할게요. 안 돼요,
댓글
업은 눌러줘요?
안 돼요.
안 돼.
업은 저요? 업은 돼요?
어, 업은, 업은 눌러줘.
업은 돼요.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오빠 벌써 저거 열 개인데 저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덕비야 조용해!
<laughs>
눈치가 없어 눈치가! 어? 계속 말하면 버튼 계속 누른다고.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은 진짜 계속 할 거 아니야. 어,
야!
형님들 솔직히 인정해주세요.
자, 이거 부모, 부모님, 친척, 어, 사돈의 팔촌까지 다 동원해가지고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누르세요.
저희 진짜 불쌍하지 않습니까?
아시겠죠?
님들이 볼 거 재밌는 걸로 해주세요.
<laughs> 자, 오케이.
님들
어머니 핸드폰 켜서 아프리카 들어오세요.
네?
이스케이프랑 시체 치우기가 어렵대요.
형님들!
이스, 이스케이프랑
님들이 볼, 님들이, 님들이 재밌어, 재밌는 걸로 해주세요.
우리 어머니 빨리 흥민이 방송 들어가세요. 흥민이 방송 들어가서 추천하세요, 어머니. 어.
이스케이프랑 시체 치우기가 어렵대요, 님들.
아이디 다섯 개 만든다.
어떡해.
근데 걱정하지 마.
좀 재밌는데 어렵대.
우리 강아지랑 고양이도 키우는데 핸드폰 다 있어, 둘 다. 나 추천 다 눌러줄게.
오케이.
와, 이거 잠깐만 보자.
이스케이프가 근데 좀 보는 맛이 있나? 이스케이프가? 나 한
보는 맛이 있는
이거
번도 안 해봐서.
걸로 봐야 돼. 재미가 없으면 안 보거든, 아예.
일단
재밌는 거는 외계인 시체 청소기가 제일 좋지.
요거 한번 트레일러 한 번씩 싹 보자. 트레일러 한 번씩 좀 싹 볼게요.
어, 그 설명 한번 해주세요.
어, 오케이. 제가 이거 트레일러 한 번씩 싹 틀어드릴게요.
재밌어 보이는 걸로 하자.
이거 일단은 첫 번째로 외계인 시체 치우기 게임. 게임.
아, 나 다 안 해봐가지고.
이거 이름이 뭐냐? 나도 다 안 해봤어. 어, 여기 이름 적혀있네.
비세라.
나도 안 해봤어.
비세라.
Viscera Clean Up Detail 트레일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트레일러니까.
칠십구 시간 했다.
와, 엄청 많이 하셨네.
자, 이거 재방송 트시면 돼요.
벌칙으로 해서 다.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어, 보고 있어.
잠깐만, 이거 고화질로 틀어드릴게요. 잠깐만요. 어, 오케이. 비세라 일단 외계인 시체 치우기, 외계인 시체 치우기 게임이거든요. 어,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계인 시체 치우기 게임. 어, 고화질이 없네.
뭐 눌러야 되냐면 흥민이 오빠 방송국 가면 공지에 있어요. 댓글에서 추천 누르시면 됩니다.
아드티비야 고맙다.
오, 뭐야 이거. 개징그러운데?
그야말로 이게 뭐냐면은 내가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은 영웅들이 보통 영화나 마블 영화나 이런 거 보면은 외계인 막 잡고 하잖아.
재밌는데 징그러운데?
근데 그 이제 외계인 죽이고 나서 그 시체 누가 치워?
네.
바로 우리가 치운다.
우리가
바로 그런 게임이야. 피가 튀겨 있고,
하셨네, 이거.
그래, 나눠 잡은 거야.
어, 피가 튀겨 있고 외계인이 막 오물 싸져 있고 내장 터져 있고 머리 잘려 있고 요런 거 뭐 이제 물 빨아가지고 걸레
어.
아, 이게 뭐야!
빨아가지고 물 채워가지고 어 막 살아있는 외계인 또 있어.
와, 진짜 어이가 없어서 이게 뭐야.
막 외계인 팔 같은 게 막 살아있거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태워 없애야 되고.
약간 그런 류의
와,
이거 게임이
게임입니다.
진짜 완전 노가다네, 노가다.
아니라 청소한다고 생각하면 돼.
맞아요, 맞아요. 그냥 진짜 우리가 이제
아니, 제 방도 청소 잘 안 하는데. 아니,
그니까요. 내가
그래, 맞아.
일에서까지 청소를 해야 하나요?
왜 외계인 시체를 청소해야 되냐고.
그러니까 이거 게임하면서 아마 오버워치나 이럴 때 너희들 이제 난사 안 할 거야. 왜냐면 총알이 많이 떨어져 있을 거거든. 그래서 오버워치에서 난사 좀 자제해줘. 우리가 치워야 되니까.
알, 알겠습니다. 와,
뭘 자꾸 터뜨리는데?
이게 이게 상당히 좀 잔인한 것도 좀 있어요. 여러 가지 막.
뭐야, 뭐야, 저거 항문 뭐야? 항문이 꿈틀꿈틀거려.
아, <laughs> 자, 이거
네. 아, 했어요.
보면 <laughs>
근데 너무 징그러운데?
자, 요거를 네 명이서 디스코드 하면서 이제 각자 역할 분담을 해가지고 누구는 외계인 내장 치우기, 누구는 외계인 눈깔 치우기, 누구는 외계인 오물 치우기, 약간 이런 식으로 뭐 역할 분담하고 물 담당도 하고요.
아, 진짜. 네.
뭐 청소기 담당, 걸레 담당
아, 근데 진짜, 아, 극혐이다, 그게.
아니, 너무 더럽다.
저거 나눠서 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너무 징그러.
비위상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게임, 두 번째 게임 뭡니까?
너무 징그러.
잠깐만요. 두 번째 두 번째 게임 뭐, 있, 뭐 있었죠? 굶지마였나요? 두 번째가? 자, 두 번째가 굶지마, 굶지마 Don't Starve죠. Don't 어, Starve Together, Together입니다. 이거 트레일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Don't Starve Together 트레일러입니다.
굶지마 좌표 찍혔다는데요.
자, 그리고 이거는 나도 몰라. 나 안 해봤어. 굶지마는.
아, 이 게임!
그러니까 생존 게임이야. 네 명이서 계속 이제 막 음식 같은 것도 구하고 계속 이제 몬스터들 막 저녁 지나가고 막 오면 몬스터들한테 살아남고
음. 음, 치, 안녕.
어, 이제 약간 투디
처음에 이제
아이, 나 이 게임 있는,
방식 게임이네.
재밌어지는데 점점 이제 실수 나오고 하지.
어,
있는데 한 번도 안 해봤어.
음. 이거 있다고, 게임?
그러니까 이제 하면서 아마 잠방
어, 있는데 한 번도 안 해봤어.
음.
같이 하면 될 거야. 이 캐릭터 잘 때 우리도 같이 자면 되거든?
요거 요거 비슷한 게 뭐지 이게?
오케이. 근데 만약에 일 년 구 개월에 죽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럼 리셋이지.
그럼 다시 일 일부터 하는 거겠지.
아, 근데 네 명 다 살아남는 거가 진짜 오버 아니야, 근데?
이거 끝.
근데 그거 확실히 알아봐야 돼.
이 년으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근데 어차피 살아 죽으면 다시 살릴 수 있거든?
아, 진짜요?
어, 죽으면 이제 부활 뭐 이렇게 뭐 해가지고 살릴 수가 있어.
일단 찌릉 형이 이걸 해봐서 다행이다.
근데 뭐
어.
맞아, 해봐서.
근데 나도 근데 많이는 안 해봤어. 하다가 나도 자다, 자가지고 시청자들이 다 자거든?
노화도 있긴 하대.
그래가지고
아,
아,
같이 잘 것 같아가지고 도중에 이제 나도 그만했는데 옛날에 나왔을 때, 나왔을
아, 진심 재미?
아, 근데 지루한 것만 안 걸렸으면 좋겠는데 너무,
때 바로 하긴 했지.
재밌는
나도 진짜
너무
걸로 가자.
하면서 재밌으면 괜찮은데.
지루한 것만.
자, 그 다음에 Escape. 이게 풀 게임 이름이 뭐지? Escape the Prison인가?
자면 뭐야?
어, Escape the Prison 맞을 거야. 투 트레일러.
일단, 일단 문제는 벌칙은 우리가 고통스러우면서 시청자가 재밌는 게 제일 꿀잼이지.
자, 요거
근데 저건
인정.
어
뭐 그렇지.
보는 게 재밌어야 돼, 보는 게.
보는 게 어 이스케이프.
세 번째는 Escape 투 어 이거 멀티플레이 요겁니다. Escape 감옥 탈출 게임이에요.
Product not yet ready.
벌칙이라는데 어쩔 수 없어.
음, 감옥 탈출 게임이에요. 요거는 이제 감옥 탈출 게임.
<clears throat> 이스케이프? 도트 감성이네.
아, 타요 오빠가 좌표 찍었다고요?
이것도 이제 탈출 켜낭. 나도 이거 안 해봤. 난 다 안 해봤어. 그냥 네 개 다.
이거 뭐지?
아, 큐브 해봤나?
타요 오빠. <clears throat>
여기 이제 감옥 죄수들인데
아, 아, 뭔지 알겠다, 이거.
감옥 생활을 하면서 약간 뭐 이렇게 뭐 철창을 뚫는다든지 뭐 어 그렇죠.
아, 탈, 탈옥하는 거잖아, 이거.
탈옥하는 거예요. 그냥 탈옥. 요거 탈옥하는 겁니다. 뭐야, 외계인도 나와?
그거 같아. 로봇, 로봇 같아.
나도 이거
로봇?
완전 도트 감성.
이거 보긴 조금 보긴 봤는데 안 해봐서 모르겠어.
아니요.
감옥 탈출.
그 방 아닌데요.
자,
아직 안 정해졌는데요.
Product.
요거고요. 요게 세 번째고요. 여기 그룹 이름 이야기 팩에 고맙습니다. 자, 요게 세 번째 트레일러였고요. 마지막은 내 큐브 게임 이름이 있을 텐데 이거 큐브 게임 이름 뭐였더라? 하프데드인가? 하프데드 이게 큐브 게임 맞을 거야. 큐브 게임 정확히.
우리 다 겜모피들이라서 큐브 하다가 또 싸울 거야, 서로.
어.
<laughs> 아니야, 우리 할 수 있어요.
<laughs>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어 이겁니다. 하프데드. 게임 이름 하프데드고요. 여기 이제 실제 영화 큐브 비슷한 상황에 놓여져서 거기서 이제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화이팅!
하프데드.
아, 그 내가 걱정인 게 뭐냐면, 그, 아무래도 내가 고통받는 건 둘째치고, 그 보는 분들이 재밌어야 되는 게, 어, 그래서 좀 걱정이.
나도, 나도. 아니, 나는 내가 고통받는 건 상관없는데, 그 뭐지? 보는 사람도 재미없으면 채팅도 없고, 텐션도 떨어지고 이럴까봐, 어, 너무 걱정.
일단, 일단 벌, 벌칙이라는데 어쩔 수 없, 뭐가 걸리든지 어쩔 수가 없어.
어, 어쩔 순 없지.
뭐, 아무튼 시청자분들이 뽑는 걸로
시청자분들이
맞아.
하는 거야.
찍어주시는 거라서.
맞아, 맞아.
그걸로 가면 돼.
자, 요 게임 같은 경우에는 각 방마다 함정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네 명이서 신발을 던져가면서 각 방을 체크하면서 탈출이 있는 방까지 찾아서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아, 맞다.
자, 요거 신발로 체크를 해요.
이게 큐브인가요?
신발을 어?
엄청 어려워 보이는데?
이 큐브? 큐브?
큐브 게임이야. 이게 하프데드란 게임이야. 하프데드. 자, 그리고 큐브가, 아, 이거 뭐냐, 신발이 두 짝이 다 사라지면은 확인할 방법이 없어서 직접 몸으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응.
그리고 이런 함정에 한번 죽으면은 그냥 끝이에요.
그렇네.
함정 같은 거에 한번 죽으면 끝이고, 여러 가지 함정들이 있거든요.
와.
그거는 이제 각 방마다 다르고 함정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와. 어렵다. 결과에 승복합니다. 뭐가 제일 낫나? 아니, 뭐 내가 거, 이런 걱정할 필요는 없지. 어차피 <laughs> 시청자분들이 찍는 거라서.
자,
뭐 타요님이 뭐 좌표 찍었으면 타요님 시청자분들이 찍은 걸로 가는 거겠지 뭐.
뭐가 낫지? 뭐가 제일, 뭐가, 뭐가 일 등으로 될까?
자, 무튼 요까지가 우리 벌칙 게임 목록이었습니다. 요 투표 같은 경우에는 방송국 공지사항에 up 버튼으로 투표를 하시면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자, 보시면은 이제 뭐 댓글에 일 번 외계인 시체 치우기, 이 번 굶지마 이 년 살아남기, 삼 번 이스케이프 투 켠왕, 사 번 큐브 게임 방금 보신 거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원하시는 벌칙 게임에다가 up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가장 많은 up을
한번 봐볼까? 뭐야, 이스케이프로 바뀌었는데?
타요타요님이 바꿔주셨.
어, 받은 어, 게임이 이거 내일 낮 열두 시까지입니다.
야, 있다!
내일 낮 열두 시까지입니다. 내일 낮 열두 시까지 투표 받은 거 결정하고 추후에 어, 우리 멤버들 그 뭐냐 날짜 조정해가지고 각자 방송국에 공지사항 올리고 그날 바로 수행하도록
이거
타요 타요가 정해주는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어 현재 지금
오케이.
타요 타요가 정해주는 벌칙이야?
현재 지금 이스케이프 투가 일 등인데 뭐 이 정도 차이는 내일이면은 뭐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일단은 큐브는 큐브는 약간 좀 인기가 없네.
저.
자, 요 세 개 벌칙이 뭐 네 개. 어.
근데 큐브가 재미없어 보이긴 하더라.
어, 요렇게 벌칙이니까 시청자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네.
자, 일단 우리 팀 <laughs> 우리 팀은 내일 열,
다빡이 형님들 부탁드립니다!
내일 열두 시에 우리 운명이 결정되니까 혹시나
다빡이 형님들!
타요타요 팬분들.
그 뭐냐 이거 날짜 조정을 해야 되니까 날짜 조정을 해야 돼서 혹시 그 카톡으로 하는 게 제일 빠를 것 같거든요.
음, 음. 네.
이게 뭐 쪽지 답변하는 시간이 왔다 갔다 걸리니까 어 연락처를 알려주시기 좀 그러신 분들 카, 제 쪽지 아프리카 쪽지에다가 카카오톡 아이디만 어, 적어놔 주시면은 제가 단톡을 만들어서 어 그 날짜 조정하고 그 다음에 각자 방송국에 공지사항 올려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쵸. 네.
그렇게 아시겠죠? 네.
아니야.
네.
본인 뭐 무슨 일 있거나 좀 이렇게 멀리 폭을 넓게 보세요. 자, 우리 켠왕 미션이기 때문에 그날 당일 아이 뭐 하루 만에 끝나겠지 이런 마인드로다가 만약에 삼월 일일날, 예, 삼월 일일날 만약에 시작하면은 삼월 이일날 뭐 끝나겠지?
아, 일주일 잡아야지, 일주일.
어, 길어봐야 삼월 삼일이겠지 했는데 삼월 사일날 일이 있어.
저 한 일주일 잡고 하겠습니다.
삼월 사일날 일이 있어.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굶지마
그러면은 어,
그럼 일, 일주일 잡고
실제 이 년 동안 할 수 있어.
어
그 일주일 잡고 하면은, 그러면은 저는, 어, 멸망전 끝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멸망전 끝나고 해야겠네.
삼월 사일에 멸망전이 끝나거든요.
아, 그래? 오케이. 그러면은 뭐 그런 것들,
삼월 사일 해야겠네.
일주일 잡고 하려면, 네.
음, 그런 것들 일단 해가지고 어 각자 정해지. 일단 내일 게임 정해지니까 다들 뭐 수고 많으셨고 이미 엎어진 물은 우리들이 예 우리들이 닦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야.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자, 자 수고 많으셨.
<laughs> 흥민이 얼굴 표정.
야, 쏘쏘님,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무지개 머리하고 껴나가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자, 일단 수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엎어진 물은 우리들이 좀 <laughs> 닦아보고요. 자, 수고 진짜 너무 많으셨고 저는 되게 재밌었고 일단 어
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아, 자, 흥민아 고생했어, 진짜.
네.
어.
아니요, 고생은 앞으로 더 해야 됩니다. 자, 일단 <laughs> 그, 그 멘트는 벌칙 끝나고 나서.
아, 근데 진짜 외람된 말인데, 외람된 말인데,
오케이.
네.
외람된 말인데, 진짜 벌칙은, 벌칙은 진짜 김치롱.
<laughs> 앞으로 고생합시다.
내가 진짜 하드 캐리 할게, 얘들아.
오케이.
예나야, 해솔아, 오빠 한번 믿어봐.
네.
흥민아, 진짜
알겠어요.
오케이.
벌칙만큼은 내가 진짜
예.
정말, 정말 이번에
하드 캐리 한다.
오케이.
정말 믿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믿습니다.
다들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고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네 감사하고요.
원래 진짜 그 말이 제일 믿기 힘든 말인 건 알죠?
다음에 또 뭐 다음 자리에서 만나게 되면은 거기서도
감사합니다, 오라버니들, 언니도.
믿습니다.
또 재밌게 한번 해보고.
고맙습니다.
오케이, 수고 많으셨어요. 다들 푹 쉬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했어, 이틀 동안 진짜.
네,
어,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했어요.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어요.
빠빠.
나중에 봬요.
네, 빠이빠이.
바이바이.
빠빠.
자, 우리 팀은 여기까지네요, 형님들. 저희 팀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팀은 여기까지예요.